보좌관하고 통화는 하셨습니까? 통화도 안 하셨습니까?
하지 않습니다.
안 하셨습니까?
네.
확인을 못 해보셨어요?
오해를 살까봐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자신 있으십니까?
네.
그러면 통화 기록 제시하실 수도 있습니까? 검찰에서 요구하면? 있습니까?
그것도 검찰 수사에 맡겨 놓으시죠, 의원님.
자신 있다고 하셨습니까?
그 수사 방식까지 뭐 그렇게. 네.
자신이 없으신 것 같군요. 예, 알겠습니다. 자, 근데 말씀과 행동이 다르십니다. 아들의 진료기록 압수수색을 방해한 당시 대검 형사부장, 지금 아들 수사를 담당하고 있는 동부지검장으로 임명을 하셨어요? 영전에 시켰습니다. 또 김관정 부장 반대 방해에도 불구하고 압수수색을 했던 수사팀들은 좌천을 시켰거든요. 본인 사건을 무마시키려고 하는 뚜렷한 의도가 명백한 이 수사 개입 아닌가요? 이게 어떻게 묵묵히 기다리고 지켜보고 있는 태도입니까? 추미애 장관님, 더 이상 아들을 군대에 보낸 엄마들 가슴 멍들게 하지 마시고 내려놓으십시오. 장관님 어제 SNS를 통해서 입장 표명을 하셨더라고요.
네.
근데 그동안 제기된 많은 의혹 중에서 국민이 납득할 만한 해명이 좀 부족했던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오늘 제가 해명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국방부 민원실에 우리 아들도 휴가 보내달라 라는 민원 전화가 지금 폭주한다고 합니다. 언론 보도 혹시 보셨습니까? 언론 보도 보셨습니까?
제 아들은 환자인 병사였죠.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환자인 병사의 경우에는 아까 그런 그 청원 휴가, 이른바 병가에 대해서 그 부득이한 사유가 있으면 가장 빠른 통신 수단으로 할 수 있다, 이런 규정을 그 국방부에서도 갖고 있고, 그러니까 뭐 그게 대해서는 제가 뭐 국방부에서 잘 하시겠죠.
장관님 법률가 출신 아니십니까? 그 규정은 천재지변, 긴급사태 이런 건데 아이가 아픈 것이 천재지변이나 긴급사태에 해당한다고 보시는지요?
아니, 천재지변 긴급 사태로 직접 연락을 할 수 없을 때도 그런 통신수단을 쓸 수 있다겠지만, 아픈 환자로서 복귀할 수 없을 때도 또 그렇게 전화를 할 수 있게끔 해놨겠죠.
규정과는 엄밀하게 맞지는 않는군요. 장관님 휴가가
그것이 규정이라고 국방부에서 이미 그렇게 답변을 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 국방부의 그런 법규를 신뢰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거는 국방부 장관 나오실 때 제가 다시 묻도록 하겠습니다. 휴가 갔다가 기대가 17분 늦어서 영창을 갔다. 이런 얘기는 들어는 보셨습니까?
만약에 복귀를 제 시간에 하지 않는 경우에도 제가 본 기사로는 3일간, 뭐 저도 정확지 않습니다. 군무에 밟지를 않으니까 뭐 그 3일간 어떤 절차가 있다고 들었고요. 뭐 바로 그것을 뭐 탈영이라든지 뭐 영창이라든지 이렇게는 하지 않고요. 미복귀라고 하고 또 미복귀 사유가 이해가 되면 이해되는 대로 안 된다면 법적으로 하고 그러겠죠. 그냥 그 시점에 안 왔다고 해서 곧바로 무슨 탈영이나 뭐 이렇게 하지는 않는 것 같은데요. 네,
대한민국 군대가 그렇게 너그럽지 않습니다. 장관님 아들을 제외한 모든 대한민국의 군 장병들과 가족들은 당연히 알고 있고 따르는 대한민국 군대의 규율입니다. 장관님 입장문에서 진행 중인 수사에 영향을 주지 않기 위해서 인내하면서 말을 아껴왔다라고 쓰셨지요?
사실입니다.
예. 그 장관님께서 법사위 출석해서 국회의원 질의에 소설 쓰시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마 말씀을 아끼셔서 단문으로 하신 겁니까?
그것은 그 당시에 질의하신 법사위원님께서 저를 상대로 질의하신 것이 아니라 그 법무부 차관을 이렇게 세워서 법무부 차관의 그 인사가 3월에 있었는데 4월에 있었는데 그 인사는 장관 아들 사건을 잘 처리해준 특혜가 아니냐 이런 요지의 질문이었습니다. 그것은 검찰 인사에 대한 어떤 신뢰를 저해하는 것이기도 하고 또 저로 인하여 그 애꿎게도 그 조직 내에서 상당한 신망과 실력 그런 인격적인 그런 좋은 평판을 받는 분에 대한 그 부당한 모욕적인 것이어서 제가 그냥 혼잣말로 조용히 참 소설 쓰시네 이렇게 하게 됐는데요. 그것이 이제 이 마이크가 그 답변석 마이크가 꺼지지 않았다는 걸 제가 모른 채로 제 불찰이었죠. 그렇게 말씀을 드리게 돼서 오해를 야기한 것에 대해서 대단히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네, 유감 표명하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네.
또 입장문에서 법무부 장관으로서 현재 진행 중인 검찰 수사에 영향을 줘서는 안 되고 검찰이 현재 수사하고 있고 묵묵히 기다리고 있을 뿐이다. 이렇게 쓰신 거 맞죠?
네, 사실입니다.
근데 말씀과 행동이 다르십니다. 아들의 진료 기록 압수수색을 방해한 당시 대검 형사부장, 지금 아들 수사를 담당하고 있는 동부지검장으로 임명을 하셨어요? 영전에 시켰습니다. 또 김관정 부장 반대 방해에도 불구하고 압수수색을 했던 수사팀들은 좌천을 시켰거든요.
본인 사건을 무마시키려고 하는 뚜렷한 의도가 명백한 이 수사 개입 아닌가요? 이게 어떻게 묵묵히 기다리고 지켜보고 있는 태도입니까? 말씀하고 행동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건 의원님의 오해신데요. 제가 1월 3일부터 피고발인이어서 일체의 사건에 대한 보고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이 압수수색이 있었다는 사실과 그런 시점에 압수수색이 있었다는 자체를 제가 모르고 있고요. 저도 언론 보도 봐서 아는데 그것은 인사에 전혀 고려사항이 아니었습니다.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김관정 부장이랑 밑에 저 수사팀들의 인사는 완전히 우연이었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그런 보통 뭐 그 대검에 있다가 뭐 그 지검에 지검장으로 나가는 것은 인사의 원칙 순리에 맞는 것이고요. 또 거기에 그 뭐 형사부장들도 제가 무슨 직접 인사를 한다라기보다는 검찰의 그 인사의 그 순서, 순환 보직 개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서울에 1년 있으면 또 지방으로 내려가야 되고 하는 거에 따라서 인사 담당자들이 그렇게 기한을 해서 올리면 형식상 제가 제청은 그렇게 하는 것이지만 제가 디테일하게 뭐 구구절절 이 사람은 이렇게 해야 되고 그렇게는 하지 않죠. 왜냐하면 뻔히 그 복무평가와 여러 가지 인사에 있어서 해야 되는 공식 같은 게 있는데 그걸 흐트리면 인사권 남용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국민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건 좀 오해이신 것 같습니다.
장관님 입장문에서 또 어미로서 아들의 후유증을 걱정했다 이렇게 적으셨죠?
네. 네.
다른 엄마들의 입장 생각해 보셨습니까? 다른 엄마들도 다 마찬가지 심정이거든요.
맞습니다. 네. 군대에 가면 다치지 않길 기도할 것이고요. 만약에 아프더라도 제대로 그 처치가 돼서 건강한 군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기도를 하는 것이 모든 장병 어머니의 마음이겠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보통 이 땅에 보통 엄마들은 대대장의 지원반장에게 전화를 해서 압력을 넣을 줄도 모르고 그런 권력도 없고 그걸 내줄 보좌관도 없고 그래서 눈물만 삼키고 있는 게 보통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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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압력 넣거나 뭐 부당하게 봐달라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본인은 안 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보좌관은 아까 답변하시는 거 보니까 정확하게 답변을 안 하시더라고요.
네. 그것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수사 중이고 수사를 해달라고 제기하신 사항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것이죠. 네.
보좌관하고 통화는 하셨습니까? 통화도 안 하셨습니까?
하지 않습니다.
안 하셨습니까?
네.
확인을 못 해보셨습니까?
오해를 살까봐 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게 자신 있으십니까?
네.
그러면 통화 기록 제시하실 수도 있습니까? 검찰에서 요구하면? 있습니까?
그것도 검찰 수사에 맡겨 놓으시죠, 의원님.
자신 있다고 하셨,
그 수사 방식까지 뭐 그렇게. 네.
자신이 없으신 것 같군요. 예, 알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아까 존경하는 정청래 의원님 질의하셨을 때에 평창 동계올림픽 통역병 관련입니다. 능력을 가진 아이를 제 아이인 줄 알아보고 내부에서 정상적인 방식을 바꿔서 제비뽑기로 떨어뜨렸다, 이렇게 발언하셨죠?
그것도 제가 그 녹취록을 신원식 의원실의 보좌관과 그 제보자라고 하는 분의 녹취록이 언론에 보도돼서 아, 당시에 이런 거였구나 제가 알게 됐습니다.
아니, 아까 말씀하신 건 그게 아니고 이 평창 동계올림픽 관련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군대가 불공정하게 역차별한다, 이런 취지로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제가 기회를 드릴 테니까 취소하실 의향은 없으십니까?
아니, 제가 언론 보고 우리 아들 같으면 그런 전공을 했고 또 의학도 된다라고도 하면서 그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 부대의 어떤 뭐 어디에 파견한다 그러면 인원 배치에 관한 문제인데 그러면 그 배치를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는 사전 공고가 있었을 것이고 그 공고에 따라서 어떤 기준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기준 다 무시하고 갑자기 청탁이 들어오니까 이걸 그 제비뽑기로 돌렸다 하는 건 좀 납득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장관님 자제분 카투사로 가셨죠? 카투사는 어떻게 뽑습니까?
아마도 그 어떤 어학 점수가 통과돼야 되고요. 뭐 그런 시험을 보는 것이죠.
기본 점수 아주 낮은 점수만 통과되면 추첨으로 뽑거든요. 그것도 잘못된 거네요.
아니, 이제 현장에서 뽑는 것이죠. 현장에서. 배치를 그렇게 하는 것이죠.
대한민국 군대 아드님이 다른 장병보다 능력이 뛰어나서 통역병으로 뽑혀야 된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대한민국 군대를 아주 이상하게 보시는 거고요. 당시 지휘관이었던 이철원 대령, 아까 질문에도 나왔었죠. 이분 말씀이 장관 아들에 대한 청탁이 하도 많아서 추첨으로 선발하도록 했다, 이렇게 쓰셨어요. 누가 청탁한 겁니까? 하도 많다 이렇게 썼는.
그거를 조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렇게 청탁을 굳이 하는 정도로 그렇게 한가한 사람도 아니고요.
네, 알겠습니다.
또, <laughs> 네.
장관님, 그 입장문에서 검찰개혁 과제에 대해서 흔들림 없이 책임을 다하겠다 이렇게 쓰셨죠?
네. 네.
제가 생각할 때 검찰개혁의 핵심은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할 수 있는 그런 검찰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던 검찰 수사팀들이 전부 좌천이 돼버렸거든요. 우리 추미애 장관님 표 검찰개혁은 우리 편 수사하면은 좌천, 보호하면 영전, 이게 검찰개혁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뭐가 검찰개혁입니까?
그 과거의 수사, 나쁜 수사 관행으로부터 벗어나서 제대로 인권 수사를 하고 또 이 견제와 분산을 통해서 그 민주적 사법으로 제대로 거듭나는 것이 개혁의 목표이겠죠.
법무장관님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대통령께서 약속했던 나라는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며 결과는 정의로운 사회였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너무나 여러 번 불평등하고 불공정하고 불의가 판치는 문재인 정권을 우리는 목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그래서 위기 상황입니다. 나라가 국민을 걱정한 것이 아니라 국민이 나라를 걱정하는 지경에 이르고 있습니다. 추미애 장관님, 더 이상 아들을 군대에 보낸 엄마들 가슴 멍들게 하지 마시고 내려놓으십시오. 대통령님, 더 이상 국민이 나라를 걱정하게 만들지 마시고 추미애 장관님 해임해 주십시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